빗속을 달린다. 발자국이 춤춘다. 캠핑장은 우리 것. 배낭 속 가득 차. 다이소 장비로 무장한 선발대. 비도 우리랑 놀아 즐겁게. 비가 내려도 괜찮아. 웃음이 퍼진다.
요즘 날씨가 점점 풀리면서 캠핑을 다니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오늘은 마침 비가 내려서 캠핑족들의 로망 우중캠핑까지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캠핑 준비하다 보면 장비에 들어가는 비용이 만만치 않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가격은 확 낮추고 실용성은 챙긴 다이소 캠핑 아이템들로만 캠핑에 도전해 볼 건데요. 가성비는 물론 얼마나 실용적인지 직접 사용해보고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첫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요, 캠핑족들의 스테디셀러죠. 바로 인디언 행어입니다.
오, 제일 궁금했어, 제일 궁금했어.
이게 품절 사태도 엄청 많이 일어났던 거죠.
맞아요. 행어가 이게 오천 원이었나 그랬죠?
네, 이게 오천 원. 이 행어가 오천 원. 여기 막 달 수 있는 그런 부속품들도 다 판매하고 있는데 그런 것들도 다 가격이 괜찮더라고요, 엄청.
인디언 행어로 텐트를 꾸미고
인디언 행어가 사실 이게 조립하는 방법이 있는데 저는 그냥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쉬워 보여. 어, 바, 바로 되는데?
튼튼해 보여요. 더 밑으로 안 내려가도록 고무 패킹이 되어 있네요.
아, 엄청 간단하네.
아.
저 만약에 이게 포켓이 찢어진다 해도 이천 원, 삼천 원만 내면은 다이소에서 이 부품만 갈아서 끼우면 되니까 진짜 실용적인 것 같아요.
얘는 개별적으로 파니까 고장나면 그거 하나만 바꾸면 되겠다.
이렇게.
오!
일단 완성! 인디언 행어는 완성!
퀄리티가 대박이네.
근데 이게 진짜 다 합해서 얼마? 만 팔천 원?
제일 싸게 하면 만 팔천 원.
제일 싸게 하면은 만 팔천 원.
와, 가성비.
아니, 인디언 행어가 진짜 왜 유명한지 알겠어요. 쉽고 편리하고 유용하고. 비가 추적추적 오니까 캠핑에서 빠질 수 없는 게 무엇입니까? 바로 라면인데요.
라면!
예, 맛있겠다. 아, 비 와서 더 맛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저희가 다이소에서 또 산 식기들을 모두 넣어서 가서 한번 씻고 그다음에 라면을 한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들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식용유를 키친타올에 묻혀서 닦습니다. 물 묻은 수세미, 베이킹소다.
이렇게 한 다음에 세제를 묻혀가지고 오, 편리하다.
저희가 이제 설거지도 했겠다. 한번 요리를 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비가 엄청 많이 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비 오는 날에 또 뜨끈한 국물이 땡기지 않습니까?
진짜.
그래서 저희가 라면을 준비했습니다.
광고 아님.
라면도 다이소에서 샀잖아요.
광고 아님. 깔고 방염 시트를 먼저 깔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먹을 라면은 진라면 매운맛. 딱 삼백 넣었어요.
좋아, 좋아.
오!
우와!
오, 신기하다.
이제 하나당 한 십이 분? 십삼 분 정도면은 다 연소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그냥 가스레인지에다가 하는 것 같아. 이렇게.
와, 대박. 아, 벌써 맛있어.
이거 아니야? 맛있구나. 어쩜 좋아.
이거야, 이거야? 캠핑 낭만 지대로인데?
그니까.
아빠한테 추천해줘야 되겠다.
맛있겠다.
아, 이게 알아서 불이 약간 작아지네.
아니, 김치랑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김치 꺼내야 된다.
김치 옆에 있어.
아, 김치, 김치.
막김치 옆.
제가 지금 촬영 내내 앉아 있었잖아요. 이 내내 저의 무게를 지탱해준 이 <laughs> 스툴을 소개합니다.
이게 진짜
이게 진짜 유명하더라고요, 다이소에서. 이렇게 접히는 접이식 스툴인데 약 구십 킬로그램을 지탱할 수가 있는 정말 단단한 의자입니다. 이렇게 사람이 앉을 수도 있지만 폴딩 박스나 아이스박스 같은 것들도 있잖아요. 그런 거를 올려놔도 아주 튼튼하게 지탱을 해준다.
조금 빡빡하네요.
어, 조금 빡빡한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어?
아, 살짝 빡빡하네요.
꺼졌는데요? <laughs>
걔, 걔 여러 번 해야 돼.
얘가 좀 매워요.
좋은지는 모르겠어요. 바로 타버렸거든요, 이게.
생고기도 잘려요. 어, 잘리네?
어? 우와! 대박!
이게 되네? 어, 벌써 맛이 좋네, 여기. 잘 붙었어, 벌써. 어, 됐다. 서로 붙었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둘, 셋.
하나, 둘, 셋, 짠!
음! 그냥 밥 한 번 아님?
와, 너무 맛있어!
와! 이게 시에라컵이 캠퍼들의 이게 필수품이래요.
음.
미국 자연보호단체가 보호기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이제 등산용 컵을 개발한 것을 착안해서 그래서 시에라 클럽의 시에라컵.
음. 아, 아, 그 이름이 있던 거구나.
우와. 이름 그대로.
네, 이게 우리처럼 이제 캠퍼들의 술잔이 되어주기도 하고.
음.
짠.
짠!
얼마, 아, 손이 잘 나왔다.
음, 손에 조심.
밥 먹을까?
음. 어.
나 잘 구웠을라나 몰라?
맛있어요.
전이야, 전.
저 그대로 먹을게요. 저 주세요.
오늘은 다이소에서 구입한 용품들로 직접 캠핑을 해봤는데요. 물론 아쉬운 부분들도 조금 있었지만 접근하기 쉬운 가격에 생각보다 쓸만한 아이템들이 꽤 있었던 것 같습니다. 처음 캠핑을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가볍게 다녀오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다이소 용품들로도 충분히 즐기다가 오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가성비 캠핑 꿀템이 있다면 댓글로도 공유해주세요.
낭만 아닙니까, 이게?
이 캠핑의 낭만이죠.
낭만. 된다.
어머.
와우.
파삭. 음.
진짜 맛있죠?
음.